대전 충남 행정통합 논의가 속도를 내면서 교육을 통합의 예외로 볼 것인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계와 시민단체가 교육자치 훼손을 우려하며 복수 교육감제 유지 입장과 러닝메이트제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해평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충남 교육감 출마 예정자 7명이 대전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통합 지자체 출범 이후에도 대전과 충남이 각각 교육감을 선출하는 복수 교육감제를 특별법에 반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교육청이 통합 지자체의 하위 조직으로 흡수되거나 교육감이 단일화될 경우 교육의 전문성과 정치적 중립성이 훼손될 수 있다며 최소한 이번 선거만큼은 복수 교육감 체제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토록 극명하게 다른 두 지역의 현안을 단 한 명의 교육감이 관장하는 것은 어느 한 지역 교육의 질적 저하를 초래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전교조와 대전시 교육청 공무원 노조, 학부모 단체 등으로 구성된 대전교육시민연대회의도 별도 기자회견을 통해 통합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무엇보다 지난해 특별법안에 거론된 시장과 교육감의 러닝메이트제에 대해 교육감 직선제의 취지를 훼손하고 교육을 정치 권력에 종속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른바 교육감 시장 러닝메이트제 조항은 교육자치의 원칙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대표적인 독소 조항이다. 이 조항은 교육을 정치 권력에 종속시키고.
교육계와 시민단체는 행정통합특별법에 교육감 직선제 유지와 교육자치 특례 조항을 명확히 담을 것을 요구하고 만약 교육자치 훼손 조항이 포함될 경우 헌법소원 등 법적 대응에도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박해평입니다.